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크라메 태극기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요거 만들어서 차고 독도에 다녀왔습니다. 애국심 뿜뿜하는 태극기 팔찌 같이 만들어 봐요. 출발! 우선 파란색 줄을 가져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을 접어줄게요. 이 길이는 손목 둘레에 따라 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오 센티미터로 잡아주시면 돼요. 접은 상태 그대로 버클 한쪽에 머리 매듭을 해줄게요. 이때 이십오 센티미터로 잡은 줄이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빨간색 줄도 파란색 줄과 길이를 맞춰서 머리 매듭 해줍니다. 파란색처럼 이십오 센티미터 접은 부분이 중앙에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두 개의 중심줄이 짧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중심줄 위에 흰색 한 줄을 올려주시고 움직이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 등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세 줄을 중심줄로 해서 평매듭을 만들어주세요. 왼쪽 줄을 사자로 만들고 오른쪽 줄 내려서 중심줄 밑을 지나 고리 사이로 통과, 쭉쭉 당겨 매듭 지어주세요. 이번엔 오른쪽 줄로 역사자를 만들고 왼쪽 줄 올리고 중심줄 밑을 지나 고리를 통과, 쭉쭉 당겨 매듭 지어주면 평매듭 한 개 완성입니다. 흰색 줄은 테이프를 떼고 살짝 내려서 매듭 안으로 숨겨주면 고정이 돼요. 너무 세게 당기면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이제 버클을 포함한 길이가 손목 둘레의 반 정도가 되도록 평매듭을 반복해주세요. 저는 평매듭 다섯 개 정도 해줬어요. 손목에 한번 둘러볼게요. 버클을 포함해서 손목 둘레의 반 정도 길이로 맞춰주세요. 태극기 펜던트의 건곤감리 위치를 잘 보고 버클 방향과 잘 맞춘 후 흰색 줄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세요.
태극기 펜던트를 평매듭 가까이 올려주세요. 펜던트는 잠시 위로 젖혀두고 평매듭 네 개를 만들어주세요. 이때 매듭을 너무 느슨하게 하거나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펜던트 길이와 맞지 않아서 팔찌가 틀어질 수 있으니 적당한 힘을 주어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흰색 줄을 태극기 펜던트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고 다시 중심줄 위에 나란히 놓아주세요. 버클을 포함한 길이가 손목 둘레가 감싸질 만큼 평매듭을 반복해주세요. 위쪽과 똑같이 다섯 개를 만들어줬어요. 손목 길이에 잘 맞죠? 매듭 밖으로 나온 흰색 줄은 자른 후 매듭 안쪽에 접착제를 살짝 발라 깔끔하게 정리해 숨겨주세요. 네 줄을 모두 버클 위에서 아래로 차례대로 넣어주세요. 버클을 분리해서 팔찌 안쪽이 보이도록 놓고 중심줄 두 줄을 돗바늘을 사용해 매듭 안으로 숨겨주세요. 매듭 안으로 바늘이 잘 들어가지 않을 경우 좌우로 살살 움직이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빨간 줄도 마저 매듭 사이로 넣어주고 팔찌의 앞면이 보이도록 다시 뒤집어 양쪽 긴 줄을 돗바늘에 끼우고 중심줄에 있는 두 줄 사이로 넣어줄 거예요. 파란색 줄이 팔찌를 감싸 안쪽으로 넘어왔어요.
빨간색 줄도 앞에서 뒤로 넣어서 팔찌 안쪽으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팔찌의 안쪽에서 아까 중심줄에 넣었던 매듭 안으로 긴 줄 두 개도 같이 넣어주세요. 남은 줄은 자르고 매듭 안쪽에 접착제를 발라 고정시켜주면 완성입니다. 양쪽 매듭 모양이 똑같이 예쁘게 잘 나왔죠? 태극기 팔찌를 만들면서 애국심 뿜뿜 태극기에 대한 공부도 했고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